매일신문 윤정훈입니다. 그 어제 김문수 후보가 처음으로 계엄에 대해 사과를 했는데요. 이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한 말씀.
계엄이 잘못된 것은 대한민국 국민이란 모두가 알고 있고, 특히 과거 노동운동과 민주화운동을 했다고 하는 김문수 후보였으면 십이월 삼일 그 순간부터 알았을 것입니다. 지금까지 육 개월이 지난 동안 왜 아무 말이 없다가 지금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까? 선거 현장에 다녀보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의 민심이 매섭기 때문에 그런 옆구리 찔러서 하는 그런 발언들, 저는 큰 의미가 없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김문수 후보가 만약에 계엄에 대해서 진짜 잘못되었다고 판단한다면 즉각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출당시키고 본인은 그 반탄 세력에 힘입어서 후보가 된 사람이기 때문에 사퇴를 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. 어떻게 계엄이 잘못되었고 탄핵은 정당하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반탄 세력의 표를 모아서 올라온 본인의 후보직이 정당화될 수 있다고 믿는 것인지, 저는 그 논리적 귀결이 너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. 김문수 후보는 만약 계엄 반대, 탄핵 찬성의 기치를 내세울 것이라면은 지난 국민의힘 경선에서 본인의 행보가 사기에 가까웠음을 인정해야 할 것이고, 그러면 당연히 후보직을 사퇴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